뭐 시작은 어디서 하세요?
그 화곡동에서 해요.
운전 시작.
예, 집 근처에서 까치산역 쪽인데
어,
집에 나오기 전에 이제 미리 켜놓거든요. 한 십 킬로미터 켜놓고
어, 주로 바운드가 어, 어느 쪽으로 다니시죠?
서울 왼쪽으로 주로 저는 선호해요.
서- 서쪽이요?
서울 왼쪽, 예, 주심까지, 예.
네, 서쪽이요. 예, 서쪽으로.
은평, 구로, 영등포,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인천도 가시고 김 김포도 가시고 일산, 뭐 파주,
예, 인천, 김포, 일산, 안양까지. 파, 파주는 한번 고생을 진짜 해가지고, 아니, 파주도 가요.
아 그리고 안양, 안양 그다음에 안산은 안 가시고,
예, 안, 안산은 안 가봤어요, 아직. 예. 아, 일이 있으면, 아, 안산도 갔네. 시, 시흥.
예, 시흥이요? 예, 시흥, 어, 목감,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일을 하시고 일단은 바운드가 서쪽으로 많이 되어 있네요.
예, 목, 목감 쪽 가끔 들어가니까. 예.
예, 예,
근데 한번 이쪽 의정부 쪽 와보니까 의정부 그, 그, 그 부대찌개 골목 앞- 앞쪽에 거기 의외로 잔콜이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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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차 기다리면서 뭐 가능이나 뭐 이런 데 왔다 갔다 뭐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많이 뜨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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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가끔 의정부 쪽으로, 어, 의정부, 어, 어, 많이 다니, 다니는 쪽은 아니고, 보통 이제 그 지역에 사시는, 그 지역에 사시는 기사님들이, 기사님들이 이런 코스로 다니시는 분들이 한 몇 퍼센트 되실 것 같아요.
한 번 가봤어요. 근데 그쪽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글쎄요, 그건 제가 가늠을 못 하겠네요, 처음이라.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코스로 다니시는 분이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곱 명. 그러니까 이런 콜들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예측이 가능해요. 예측이 가능해요. 장점이. 그리고 단가가, 어, 예측이 가능하고 그 콜 수요 지역에 대해서, 지역에 대해서 잘 알아요.
뭐 그쪽이 잠실역 근처가 구리남양주로 오는 광역버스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쪽 잘, 예,
여기. 예, 예, 여기, 예, 여기 송파구청에 보면은 이쪽이 있죠. 이쪽에서 구리, 구리남양주 가실 기사님들은 송파구청이 훨씬 나. 그러니까 같은 송파에 있으면서도, 같은 송파에 있으면서도 어디는 갈 수 있고 어디는 못 가는 환경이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가락시장은 그 용인간 서, 서울 용인간 고속도로가 붙어 있잖아요.
예, 용서고
가까이 용서, 용서가 붙어 있고, 방이동은 바로 올림픽대로가 붙어 있어서 구리 남양주 가기가 편해요. 예, 그런데 옆에 석촌동은 골고루 먹는 느낌이 있어. 코스가. 이 거여역이 있잖아요. 오히려 이, 여기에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나, 나은 경우가 있어. 일단은 기사가 많고 택시도 있잖아요. 택시가 많으면은 그만큼 대기가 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가 의외로 대기 시간이 길어. 기사들이 많아서. 그러면은 여기서 대기하다 보면은 콜 리스트를 이렇게 넓히잖아요. 콜. 일반 배차 넓히면 딴 데서 막 뜨잖아. 내가 갈게.
예.
근데 어, 좀 대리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콜 리스트에서 이게 올라오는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올라오는 콜에 대해서 입력을 해요. 그러니까 데이터 수집을 해요.
그 바로 뜨잖아요. 가까운 데 먼저 뜨잖아요.
음, 음.
가까운 데 뜨는데 바로 이백 미터에서 뜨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근처에 기사분들이 없었어요.
그럼 없으니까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합정역 같은 경우도 제가 어저께 합정역에서 콜 타가지고 복귀했거든요.
예.
별내동으로 해서. 자, 합정역 같은 경우는 기사님들이 택트에서 오잖아요.
엄청 많죠.
예?
음.
택시에서 오는 곳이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오면은 합정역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면은 합정역을 치자고요. 합정역이 있으면 어디에서 콜이 많이 뜨냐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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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망원동 그 뒤쪽을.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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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그리고 어, 근데 합정역 여기서는 콜이 뜰 수 있는 데가 바로 여기밖에 없어.
거기하고 이쪽 아래도 뜨더라고요.
홍대클럽밖에 갈 수 있는 데가 여기 광흥창역이나 이 라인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이쪽도 떠요.
예.
내가 위치를 계속 봐서 그,
아니면은 여기서 보통 기사님들이 택시 내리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여기까지 내려와.
아,
연남동까지. 이런 데서 콜이 뜨고 동교동, 예, 아니면 예, 예, 신촌, 예.
예, 그, 그 골목, 저 수협 있는데요. 그 식당, 저기에.
여기 있으면은 콜을 더 못 잡아요. 합정역에 있으면. 여기까지 오- 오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오히려 기사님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뒷길로 해가지고 여기서 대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저는, 예, 거기에서 아예 그냥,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요게 여기서 대기하다 보면 여기 있는 게 일반 배차로 뜬다. 콜 리스트로요.
예, 바로 뜨더라고요.
예, 바로 뜬단 말이에요.
막 이삼백 미터짜리 막 뜨고.
근데 사람들이 안 간단 말이에요. 머니까. 기사가 있는 곳보다는 기사가 없는 지역으로 빠지는 것도 이쪽이 중심가 콜지지만 콜지를 약간 벗어난다고 해서 콜이 안 뜨는 건 아니다.
예.
그 주변도 콜이 뜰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사가 이렇게 많으면 이렇게 나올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단독 배정권 장사를 했어요. 여기서 한 달에 만 오천 원인가?
만 오천 원 해가지고 단독배, 프로 단독 배정권을 두 장을 줬어요. 하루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자, 얘네들이 콜마너로 인수하면서 기사님들이 그 단독 배정권이나 자동 배차로 매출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뭐였냐면은 십 퍼센트가 그거예요. 일반 배차. 이게 뭐냐면은 이게 콜리스트. 콜리스트를 운행하는 기사들이 매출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차지해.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가 자동 배차인데, 그럼 자동 배차에서 선호지 설정을 좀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많이 살 거 아니에요. 그, 그, 저기 쿠폰을. 케어플러스라는 상품을 많이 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케어플러스라는 건 뭐냐면은 자동 배차에서 일어나요. 사장님 땅땅땅 뜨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냥 뜨더라고요.
고객하고 가까우니까 뜨잖아요. 고객하고 먼데 콜리스트에서 땅땅 뜨, 뜨진 않잖아요. 그쵸?
예, 거의 뭐,
예, 자동 배차에서 뜨잖아요. 그러면 자동 배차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단 말이에요, 매출에. 그럼 여기다가 콜마너는 케어플러스를 팔아요.
그게 지금 유료, 유료로 알고 있는데.
예, 여기 얼마냐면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그래서 기사님들이 이걸 많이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카카오에서 이 상품을 많이 팔기 위해서 자기 자사콜을 콜을 콜마너와 공유를 합니다.
아, 넘기는구나.
그러면은 카카오의 자사 기사들은 어때요?
그만큼 줄어들지 않을까요?
예. 카카오, 카카오 원플로 일할 거 아니에요. 예? 원플로 일, 일하는 기사님들은 어때요? 콜이 줄어들죠.
경쟁력이 붙으니까.
예. 줄어들죠.